Just like a star across my sky, just like a bird flying down. I have a dream of the freedom, feel like I never be the same. Just like a dream.
제가 오늘 형을 선택한 이유가 있다고요.
음,
궁금하지 않아요?
음.
안 궁금해. 바로 시작할게요.
<laughs> 네.
<laughs> 오늘 막방입니다.
네.
네, 그래서 막방 소감 여쭈고 싶어서 데리고 왔습니다.
음, 음.
한마디 해주시죠.
저는 막방이라고 생각합니다. 안 합니다. 왜냐면 우리 막방 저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항상 여러분들 곁에 있고, 여러분 저는 막방이 아닙니다. 저는 막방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안 그래요?
정신 차려요. 마지막 방송 맞아요.
<laughs> 그래요?
<laughs> 마지막 방송 맞아요. 아, 네, 여러분. 아, 벌써 이 마지막 방송인데, 네, 이번 활동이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. 그쵸, 제이홉 씨?
그렇습니다.
네, 너무 행복하지 않았습니까?
맞아요. 너무 행복.
내 기분은 범죄자 아들을 둔 형사. 하늘로 가는 동압줄을 알지만.